오늘의 말씀은 호세아 1장 1절에서 2장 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아멘. 오늘 본문을 살펴보기에 앞서 먼저 호세아서의 전체적인 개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호세아는 여로보암 2세 통치 말기에 북왕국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2세는 영토 확장과 활발한 대외무역으로 경제적 번영을 이끌었지만 당시에 나라 전반적으로 우상숭배가 극심했습니다. 그의 통치 말기에 지배계층은 타락해 향락과 사치를 즐기고 백성은 억압과 착취를 당하는 등 나라는 안에서부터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로보암 2세 사후에 그의 아들 스가랴가 왕이 되었으나 6개월 만에 살룸에게 암살당했고 이후 반복되는 쿠데타와 암살로 5명의 왕이 바뀌는 걷잡을 수 없는 정치적 불안과 혼란의 나락으로 빠져들었고 정권이 바뀔 때마다 친아수르, 반아수르 정책을 오감으로 인해 점점 조여오는 앗수르의 압력에 정치적 불안정은 극에 달했습니다.
결국 북이스라엘 왕국의 마지막 왕 호세아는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 3세가 죽자 앗수르에 반역하고 애굽을 의뢰하였고, 이에 살마네셀 5세가 북이스라엘을 침략해 BC 722년 사마리아를 함락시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북이스라엘 왕국이 가장 부요하고도 타락했던 시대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와 심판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따라서 호세아서의 주요 주제는 세 가지로 요약되는데 죄와 심판과 구원입니다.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낼 때 호세아는 그들의 우상 숭배를 지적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대한 계약 관계를 결혼 관계에 비교하고 이스라엘의 영적 간음을 고소합니다. 이스라엘은 농작물의 풍요를 위해 바람과 다산의 신인 가나안의 바알 신에게 갔고, 이런 이스라엘의 범죄를 드러내려고 호세아는 남편에게 신실하지 못한 여자와 결혼하게 됩니다. 호세아는 회개를 요청하는 예언을 하고 있으나 긍정적인 반응을 기대하지는 않았습니다. 심판은 피할 수 없었고 저주를 내리실 때 하나님은 기근과 군사적인 침략과 추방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징벌이 그들의 죄악에 적절하다고 가르침으로써 하나님의 공의를 강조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완전히 유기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징벌이 가혹하긴 했지만 각 심판마다 교훈적인 면이 있었고 이스라엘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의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방종한 아내와 화해하려는 호세아의 노력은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세아서의 목적을 살펴보면 호세아서는 신명기의 내용에 의해 이해되어야 합니다. 신명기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언약을 기록한 것으로 이스라엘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그의 계명에 복종함으로써 충성해야 했습니다. 순종하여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게 되지만 불순종하면 심판에 이르게 되고 추방을 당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호세아서의 목적은 신명기에 근거하여 이스라엘이 계명을 지키지 않은 것을 드러내고 약속된 저주를 실천하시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선포하는 것이었습니다. 동시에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궁극적 회복에 관한 신명기의 약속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호세아서의 전체적인 개관은 이것으로 마치고 이제 오늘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1장은 호세아서의 서론이자 책 전체의 메시지를 집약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란한 여자 고멜과 결혼한 호세아의 혼인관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의 관계를 상징합니다. 선지자가 음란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이지만 선지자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 자신의 삶이 메시지가 되게 합니다. 죄악이 가득한 시대에 사람들은 선지자의 소리를 들으려 하지 않기 때문에 선지자와 선지자의 가족 그리고 아이들의 이름이 메시지가 되어 이들의 이야기를 듣는 자마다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심판과 소망의 메시지를 외면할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가 이어 유다 왕이 된 시대 곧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왕이 된 시대에 브에리 아들 호세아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1절은 호세아서 전체의 표제 역할을 하면서 호세아 선지자의 활동 시기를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등장하는 4명의 유다 왕들, 즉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통치기간은 100년이 넘기 때문에 호세아의 실제 사역기간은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의 통치 말년인 BC 753년경부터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한 BC 722년경으로 추정됩니다. 호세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은 여로보암 2세 때였는데 음란한 여자를 아내로 맞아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2절 3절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시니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하였더니 고멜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기서 말하는 음란한 여자는 직업적인 매춘부나 이방 신전에 종사하는 신전 창기를 가리키는 표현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아내로 취하라 명령하신 여성은 무분별한 성관계를 갖는 여자로 이미 평판이 나 있던 사람이며 호세아와 결혼한 후에도 그런 성향대로 행동할 가능성이 있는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이 같은 명령을 내리신 이유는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하기 때문이었는데 하나님은 자신을 간음하는 아내로부터 버림받은 남편과 동일시하셨습니다. 호세아는 이스라엘로부터 배신당한 하나님의 고통을 경험하도록 명령받았고 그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호세아는 고멜과 결혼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하나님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지어주십니다. 4절 5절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하라. 조금 후에 내가 이스라엘의 피를 예후의 집에 갚으며 이스라엘 족속의 나라를 폐할 것임이니라. 그날에 내가 이스라엘 골짜기에서 이스라엘의 활을 꺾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첫째 아들의 이름을 이스르엘이라 지어주시는데 이는 하나님이 뿌리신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이름으로 예후 왕조를 심판하실 계획을 선포하시는데 북왕국의 이스르엘 골짜기와 같은 이름으로 이곳은 오므리 왕조의 왕궁이 있던 곳입니다. 또한 아합의 아내 이세벨이 강탈한 나봇의 포도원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예후가 이스라엘에서 악한 왕 아합으로 대표되는 오므리 왕조를 멸한 것과 같이 하나님이 예후 왕조의 죄악을 심판하시고 북이스라엘을 멸하실 것을 예고하는 이름입니다.
이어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로 지어주십니다. 6절 7절. 고멜이 또 임신하여 딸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루하마라 하라. 내가 다시는 이스라엘 족속을 긍휼히 여겨서 용서하지 않을 것임이니라. 그러나 내가 유다 족속을 긍휼히 여겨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 구원하겠고 활과 칼이나 전쟁이나 말과 마병으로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은 고멜이 낳은 딸의 이름을 로루하마로 지어주시는데 이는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으로 기르셨으나 이제 더 이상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으실 것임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유다를 평화의 힘으로 구원하실 것임을 강조하십니다. 이어 세 번째 아이의 이름을 로암미라 지어주십니다. 8절 9절. 고멜이 로루하마를 젖댄 후에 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의 이름을 로암미라 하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셋째 아이는 아들로 그 이름을 로암미라 부르라고 명하시는데 이는 내 백성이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언약 관계가 깨졌음을 의미하는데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라는 전형적 언약 공식을 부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심판을 선포하는 동시에 회복의 약속도 주십니다. 1장 10절에서 2장 1절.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되어서 헤아릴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을 것이며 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할 것이라. 이에 유다 자손과 이스라엘 자손이 함께 모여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그 땅에서부터 올라오리니 이스라엘의 날이 클 것이미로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하나님은 내 백성이 아니라 한 그곳에서 그들에게 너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말씀하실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왕조가 패망할 미래를 알려주는 이름이었지만 하나님은 장차 유다와 이스라엘이 한 우두머리를 세우고 부흥할 이스라엘의 날을 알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로암미에서 암미, 내 백성으로, 로루하마에서 루하마, 긍휼히 여김을 받는 자로 바꿔 부르실 것을 명하십니다. 이처럼 언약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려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 그 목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은 죄인을 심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을 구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 심판하지 않으실 수는 없지만 하나님은 심판 뒤에도 백성을 아주 버리지 않으십니다. 다시 돌아오기만 하면 그들을 다시 백성 삼으시고 이전에 약속하셨던 복과 언약을 기억하시어 다시 회복하시고 지키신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죄에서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자신의 품으로 돌아오는 자를 긍휼로 품어주시는 하나님께로 우리의 삶이 향해야 합니다. 오늘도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삶을 살기 위해 죄는 멀리하고 하나님께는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